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너무 괜찮네요. 시장이 너무 좋았고요. 저는 보유한 종목이 전부 다 상승을 하는 오랜만에 아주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심지어 연금 계좌에서 산 거, 뭐 미국 계좌 뭐 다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뭐 더 이상 이보다 좋을 순 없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를 한 이, 삼 주 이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을 해봤고요. 그래도 코스피 아직 이천오백이십오로 우리가 예전에 바라보던 이천칠백 선까지 가려면 아직 예, 갈 길이 멀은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오늘을 즐겨야겠죠. 코스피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삼구 퍼센트 네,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한 종목을 보면은 뭐 전부 빨간불이고요. 일단은 많이 오른 종목 롯데지주, 네, 요게 많이 올랐는데요. 롯데지주가 사 퍼센트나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 종목이 이렇게 크게 올라가 준 이유는 또 결국에는 롯데지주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 예, 그게 이슈가 됐겠죠. 그러니까 대선 시즌이 오면서 지금 뭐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설사 의무화를 못하더라도 지금 분위기 자체가 자사주를 소각 안 하면 나쁜 놈이 되는 분위기죠. 지금 롯데지주의 자사주 비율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무려. 예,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요걸 다 소각하면은 주가가 삼십이 퍼센트 정도 더 상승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요런 일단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사 퍼센트대에 좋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기아도 예, 일단 삼 점 육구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 씨에스윈드도 상승을 해줬고, 그래서 제가 전종목 익절 챌린지 요 세 종목들 계속해서 추가 매수했던 종목들인데 조만간에 다 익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한 계단 두 계단만 더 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코스피도 예, 어쨌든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그동안 하락폭에 비하면 뭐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삼스디가 간만에 칠 퍼센트라는 네, 큰 상승률, 그리고 이렇게 양봉으로 상승세가 나와줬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예, 공유드렸던 윤지호 센터장 영상에서도 언급됐던 롯데케미칼 피비알이 이건 말도 안 된다, 뭐 영 점 이 미만인데 지금 말이 되냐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예, 계속해서 좀 반등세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그리고 한화솔루션. 아무튼 오늘은 전반적으로 아주 기분 좋은 네, 날이었습니다. DL이앤씨 소폭 오르고 아직 갈 길이 멀긴 했지만 오늘 공유 드렸잖아요. 예, DL이앤씨 배당이 들어온 날이거든요. 배당금 삼백사만 사천 원. 이런 배당금을 보면서 또 위안을 삼아야죠. 배당 받으면서 일단 버티는 거죠. 그래서 물렸지만 네, 배당금 보면서 힘내고 있고요. 차근차근 같이 value up 하면서 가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예, 코스닥도 어쨌든 전부 빨간불. 뭐 이엔에프가 예, 상승폭이 좀 줄어들어서 마무리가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이게 장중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올랐었는데 한 이 퍼센트 오르다가 다시 음봉으로 바뀌면서 예, 조금 아쉬워졌어요. 한 이만 칠천 원대 오면은 조금 힘이 빠지는 모양인데 빨리 레벨업 돼서 삼만 원대 회복해 주길 바라고요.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뭐 안 될 것도 없어 보이죠. 제이씨케미칼 장중에 또 많이 올랐다가 아쉽게도 또 윗꼬리 육 점 팔 퍼센트 올랐거든요. 아쉽게도 윗꼬리를 보여줬고요. 그래도 어쨌든 이 퍼센트 상승, 일 퍼센트 상승 다 좋습니다. 상승하는 건 언제나 좋죠. 오늘 그래서 뭐 제가 연금 계좌에서 갖고 있는 플러스 고배당주, 고배당주 채권혼합 이런 것도 계속 우상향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배당도 많이 주는데 매월, 매월 착착 주는데 이 주가도 이렇게 우상향 해주는 아주 꽉 먹고 알 먹고의 그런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어제 미국 국채 요 액티브, 요 이티에프도 일부 연금 계좌로 매수를 했는데요. 예, 오늘 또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요건 어젯밤에 제가 티엘티 매수했다고 공유를 드렸는데요. 아무튼 매수하고 채권금리가 내려와서 티엘티가 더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괜찮은 흐름 지금 다 보여주고 있네요. 이 미국 지수형은 지금 보시다시피 미국 비중은 아직 크지가 않거든요. 그냥 하락할 때마다 계속해서 담아가지고 연말쯤 갔을 때는 미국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게 예, 하려고 지금 상황을 보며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 결론적으로 회원 익절 챌린지는 씨에스윈드 칠 점 팔 퍼센트, 내일 이제 이 퍼센트만 좀 넘게 오르면 바로 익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아, 그리고 롯데지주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롯데지주 한때 나락에 갔던 종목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온 게 정말 기적 같고요. 예, 뭐 기아는 걱정 안 하고요. 아무튼 잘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제이그룹도 마찬가지 희망 보이는 수익률까지 왔습니다. 콘중은 아직 예, 힘든 <laughs> 모습이지만 전반적으로 다시 회복이 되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예, 이엔에프 계속 플러스인 가운데 아바코 다시 회복해주고 있고 디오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가능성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뭐 여전히 힘들지만 그래도 하이트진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계속해서 올라와서 전에는 반토막이었는데 이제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약간의 희망이 보이는 네, 그 정도 수준까지 온 상황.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어제 엄청난 뉴스가 나왔었죠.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미국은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산 태양광 패널에 최대 삼천오백이십일 퍼센트 새로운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이렇게 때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관세, 태양광 뉴스에 의해서 좀 한화솔루션 같은 종목들이 예, 반사이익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ISA 계좌로 무려 오천만 원 정도 이엘에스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청약 신청을 했고요. 청약 금액 오천만 원. 네, 어떤 종목에 이렇게 큰 돈을 투자를 했냐면 바로 지수 두 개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요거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엘에스입니다. 최대 연 십오 점 칠 퍼센트인데요. ISA 계좌는 비과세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과세가 이연되죠. 십오 점 칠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일반 계좌로 샀다고 하면은 거의 뭐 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네, 수익률에 준하는 예, 수익률이기 때문에 아주 큰 수익률이라고 보고요. 리스크가 크죠, 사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개별 종목이 문제가 되면은 사실 크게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낙인이 가장 낮은 거, 낙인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준가가 얼마가 될지는 아직 예측 불가지만 십팔만 원 정도라고 하면은 영 점 삼오를 곱하면 육만 삼천 원 정도, 그 이하로만 가지만 않으면 연환산 네, 십오 점 칠 퍼센트에 십오 점 칠 퍼센트 수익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있지만 확률이 매우 낮다고 생각을 해서 설마 저 가격까지 빠질까? 특히 지수는 그렇게까지 빠지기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청약을 했고요. 사실 요거보다 높은 수익률이 있었어요. 십팔 점 구 퍼센트. 그런데 요거는 낙인이 사십 퍼센트죠. 사십 퍼센트 낙인? 아, 약간 무섭더라고요. 사십 퍼센트랑 삼십오 퍼센트가 이 감이 오는 게 좀 달라가지고, 그래서 일단 삼십오 퍼센트 낙인으로 청약을 했습니다. 예, 조기 상환 되길 바라면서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된 상승 괜찮고요. 이게 지수가 주가가 오르면은 사실 조회수는 떨어집니다. 예, 반비례 하거든요. 하지만 뭐 유튜브 조회수가 떨어지더라도 예, 그래도 주가가 계속 상승하길 바라면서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